오늘 술 한잔 할까? 같이 우리 자, 술 한잔 하는 이래봬도 제로 슈거야. 자, 일단 한 잔 따르고. 갑자기 오늘 왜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냐. 오늘 촬영하는 날이 토요일인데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일단 고생했다. 자, 같이 우리 짠하면서 짠. 이런 얘기 좀 하면 어떨까 싶은데, 지금 힘들다면, 고통스럽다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아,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들까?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하지만 원래 부자 되는 길이 성공하고 자산가, 경제적으로 성공하고 이런 사람들의 그 길 자체가 원래 고난이고, 가난한 사람들은 어때? 이렇게 뭐 가난한 사람들을 비난하고자 함이 아니고 남들과 비슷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꽃길이잖아. 그 길이 다 편하잖아. 너무 좋고 지금 너무 현실이 너무 행복하고. 두 번째 자는, 자, 나처럼 대출이자, 아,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리네. 대출이자 내느라 허덕이는 친구들 힘내라고 우리 같이 화이팅 한번 하면서 짠 한번 하자. 화이팅! 요새 뭐든지 뭐 돈 안 오른 게 없잖아, 물가가. 마트 가보니까 와, 장난 아니고. 애들 과자 한 봉다리 사줄라 했더니만 천오백 원, 이천 원. 어제 저녁에도 사실은 치킨 사달라고 하는데 망설였어. 이거 사주는 게 맞나? 이만 얼마짜리? 얘기했지. 아, 이거 안 돼. 오늘은 안 돼. 지난주에 피자 사 먹었잖아. 이거 몸에도 안 좋고. 이렇게 스스로를. 와, 이게 너무 좀 비겁한가? 애들도 그리고 어제도 내가 자면서도 느꼈는데, 나는 이제 둘째랑 잔단 말이야. 근데 내복이 겨울 내복인데 작년, 재작년 다르잖아, 이게. 사이즈가 애들이 점점 크니까. 신발도 막 몇 개월 전에 샀던 게 지금 안 맞는다 그러고 또 바꿔야 되고 또 바꿔야 되고. 애들 몸가발은 왜 이렇게 빨리 크는지. 애들 이렇게 자다가 어제도 둘째는 다리를 이렇게 만져봤는데, 원래는 애가 물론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요마태던 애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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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잖아. 다리를 만져봤더니만 다리가 어 이거 언제 이만큼 길었지? 아침에도 내가 깜짝 놀라고, 어 이게 첫째 발 얼마 전까지 다리 길이었는데 둘째가 어, 이렇게 길다고? 애들 과자 한 봉지 때문에 망설이고 치킨 안 사준 거 나만 그러는 거야? 짠. 오늘 아침에도 일찍 나와서 옆에 애 자는 거 보고 나왔는데, 이 만져보면서 또 느끼는 감정이 아, 좀 감동적이고도 또 한편 또 걱정인 거지. 애들이 또 금방 또 자랄 건데, 아, 씨, 난 정말 잘하고 있나? 또 어때? 와이프는 또 어때? 아, 배우자. 이 또 영상 보는 또 친구들 있잖아. 배우자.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계절 따라 또 겨울 옷이 또 좀 비싸나 이거. 친구들은 또 지인들은 어디 놀러 다녀왔다. 뭐 어디 뭐 해외여행 다녀왔다. 백화점에서 뭘 샀다. 이번에 남편이 뭐 연말 보너스로 뭘 받았다. 와, 말은 하지 않지. 내 와이프가 말을 하지 않는데 또 그렇게 또 내 와이프가 친구가 많다거나 활동적인 성격도 아니고, 그러니까 더 미안하고 더 고마운 거잖아. 나만 쓰레기야? 자, 짠. 애들 또한 한 번씩, 아, 아빠 왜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좁냐, 정말 어쩌다 한 번씩, 자주 얘기하는 건 아닌데 좁냐 이런 얘기하고, 둘째가 아 나도 책상, 왜냐면 첫째는 책상인데 둘째 책상이 없으니까 나도 내 방 아직 말은 하지 않았는데 둘째가 곧 이런 얘기 할 것 같은데 뭐라고 이제 말을 해야 되나, 이사를 해야 되는데 더 큰 집으로 더 좋은 학군지로 가고 싶은 게 또 부모의 욕심 아니야. 근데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와 이거 뭐 쉴드 반박 불가인가 이거 도대체 나를 커버 쳐주기. 아, 모두가 어때? 다 내 욕심이고 내 욕망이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주거 비용을 뭐 최소화해서 모두 이제 근로소득으로 모은 그 시드머니 아니라 돈, 그거를 재투자하고 자산에 투자하고 실물자산에 투자하고 인플레이션을 방어해야 된다, 돈 가치는 하락한다, 자산소득을 키워야 된다, 책 보고 뭐 공부하다 보니까 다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십 년, 십 년 넘는 기간 동안에 다행히 다행히 내가 큰 뭐 탈 없이 시기를 잘 만났고 운도 너무 좋았고 굴곡 없이 자산도 뭐 그때보다는 많이 커지고 현금 흐름도 어느 정도 만들어졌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이 년 전부터 딱 따다다닥 정말 지옥을 맛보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우리 지옥을 맛보고 있는 친구들 같이 짠. 그렇게 하면서 중기 계획, 뭐 단기 계획 있잖아. 중단기 계획이 모두 물거품 돼버렸지. 첫째가 중학교 가기 전에 조금 더 좋은 학군 갈아타기 하려는 계획도 어그러지고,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가려는 계획조차 빠그라지고, 이게 다 그래 내 인생도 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는 게 아닐까 이러다가 점점 좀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사람이 부정적이게 되고 자꾸 그렇게 되는 거지. 매일매일이 내 머릿속에 다른 사람들과 싸움이 아니고 나와 내, 그러니까 현재 내 자아와 과거의 내 자아들끼리 둘이 막 싸우는 거지. 그때 팔았어야지. 야, 욕심 부리지 말고 양도소득세 중과를 했었어라도, 어? 그 세금 내고서라도 팔지. 아니야, 그때 안 팔고 조금 더 버티고 조금 세금 완화되면 그때 팔았어야 돼. 다주택자들 전부 다 그것 때문에 못 판 거야. 이 계속 이거 싸움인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미래를 대비하고 준비하며 어때? 지금 최선을 다하는 게 맞지 않나? 짠. 다들 얘기하잖아. 백 세 시대고. 조금 더 뭐 지나면 뭐 내가 하고 싶어, 어? 투자를 하고 싶어도, 내가 일해서 근로소득 창출하고 싶어도, 하고 싶어도 뭐 안 된단 말이야. 체력도, 나이도 그 회사에서, 그 조직에서 나를 받아주지 않는단 말이야. 마음대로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지금 그래서 난 최선을 다하는 게 맞지 않겠는가. 지금 이 삼십 대, 사십 대 아직까지 젊잖아 우리. 일단 짠하고, 아, 오늘 막 술이 막 술술 들어간다.
또 하나는 어때? 이 영상 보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 아니 인생 좀 그렇게 좀 살지 말아야. 지금 이 순간에 가장 중요하고 그때 행복해야지. 적당히 좀 살아라. 야. 좀 즐기면서 좀 누리면서 과감하게 좀 손절할 거 손절하고 팔 거 좀 팔고, 어? 손해보더라도 마음 좀 편하게 살아라. 지금 네 마음이 편해야 된단 말이야. 그거, 그것만이 살 길이야. 하루 종일 나는 이제 수십 수백 번 내 머릿속에 막 전쟁 중이야. 아직까지 내가 지금 뭐가 옳은지 맞는지도 혼란 속에 빠져있는 게 사실이다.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반드시 이런 고통, 고난, 뭐 번뇌, 막 멘붕, 이런 막 체력, 방전의 시기 한 번은 대면하고 우리가 맞닥뜨려야 한다는 것. 왜 그러냐면 남들 하는 대로, 남들 선택하는 대로, 남들과 막 비슷하게 어찌 그렇게 가는데 부자가 되고 어찌 자산가가 되고 어찌 추가적으로 현금 흐름이 우리가 만들어지겠는가. 어불성설인 거잖아. 같이 비슷하게 고민하고 이 고통하는 사람들이 또 이런 힘든 시기를 계속적으로 지금 가져가고 있단 말이지. 지금 정말 나는 잘하고 있고 정신승리가 아니야. 정말 잘하고 있고 반드시 성장할 것이고 나는 또 반드시 이겨낼 거라고 다시 이겨, 일어설 거라고 난 반드시 생각한단 말이야. 고통 없는 성장은 절대 있을 수 없다. 더욱더 나를 단단하게 해줄 것이라고 난 믿어 의심치 않고 다시 우리가 힘내야 된다. 오늘 또 주어진 일들, 나도 오늘 아침에 새벽에 출근해가지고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건물 청소하고 여기 매장 내 청소하고 설거지 못했던 거 하고 또 이렇게 또 유튜브 영상 같이 또 우리 같이 소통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촬영도 하고 소주도 먹고 그렇게 하는 건데 오늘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분명 그렇기 때문에 내 목표를 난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나는 반드시 생각한단 말이야, 친구야. 짠. 자, 그리고 최근에 내 유튜브 커뮤니티 본 친구들 아마 알 거야. 모든 이 만병의 원인, 스트레스가 주 원인 아니야. 최근에 내가 충격적인 소식을 내가 들었잖아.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했는데 동아리 한 살 후배가 있는데 최근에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내 여기 매장에 와서 창업, 이제 퇴직하고 나서 창업, 회사 뭐 이렇게 아 너무 힘들다. 그 관련돼 가지고 계속 그 고민도 상담하고 야 요런 요런 분야에서 해보자. 형이, 그러니까 그 동생 입장에서 형이 먼저 나와가지고 창업도 해보고 자영업 해보니까 도움이 될 거라고 해가지고 찾아, 용기 내서 찾아왔더라고. 내 경험과 생각을 나눠줬었고. 근데 그 친구가 최근에 급성 혈액암인가? 백혈병이라 그러지? 급하게 와가지고 헌혈 내가 얘기했었잖아. 그리고 나도 이틀 전에 시내 가서 헌혈도 하고 또 구독자님들 이렇게 또 글을 올렸더니만 정말 귀하게도 아, 네, 여기 있네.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어. 그래서 내가 요거를 등기로 어, 오늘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보낼라 그래. 빨리. 정말 이럴 때 보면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건강을 소홀히 하다가 한번 무너진 건강은 그냥 한번 끝나는 거야. 그냥. 그 후배, 동아리 후배도 와가지고 엄청나게 회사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얘기하더라고. 퇴사 고민하기 전에 말이야. 그래서 불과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퇴사 추석에 하고 이제 자영업 창업하기 위해서 거기 이제 계약서 사인 앞둔 그날에 바로 아, 너무 몸이 안 좋다, 어질어질하다, 계단 올라가는데도 숨차다, 그 백혈병 주 초기 증상이 바로 그런 걸 하더라고. 그러니까 건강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없다는 거야. 현금 돈 많이 벌어봤자 죽고 나서 세상에 없는데 그게 도대체 뭐 할 거야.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든지 세상에 쉬운 게 없다는 얘기지. 스트레스 정말 우리 최소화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나도 유산소 운동하고 계단 걷기 운동하고 배달할 때도 명심 또 명심하자. 건강검진 혹시라도 연말까지 안 받은 친구들은 한번 병원에 가가지고 이 기초적인 거 있잖아. 건강검진 한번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 올해 가기 전에. 이십이 년 말, 작년 말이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초 대한민국을 넘어가지고 세상이 그냥 망하는 줄 알았잖아. 초고금리 막 역대급 막 금리 인상에다가 엄청나게 부동산 주식 뭐 할 것 없이 다 자산가격 폭락하고, 대구, 내가 지금 사는 대구는 공급 폭탄까지 막 엎친 데 덮친 격에 막 정말 진짜 초상집이 따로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일 년이 채 안 지난 지금 이 순간에 이천이십삼 년도 그 이천이십삼 년 초를 딱 기반으로 해서 조금 반등한 단지도 회복한 단지도 나오고, 내년에는 이제 전세가도 조금 조금씩 회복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예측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이미 일부 단지는 전세가도 지금 수도권 경기도 어때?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 서울이나 경기도 쪽은 이제 붉게 붉게 이제 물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방으로 이제 그 물이 넘어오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어. 뭐 계속적으로 건설 경기도 안 좋고 더 안 짓는다 그러고 인허가 이런 것도 막 착공도 막 늦어진다 그러고 이 년 넘게 힘들었으면 됐잖아. 자, 내년이 총선이잖아 우리. 미국 금리도 이제 상승 기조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 이제 조금 이제 뭐 이렇게 보합하다가 좀 내려가는 이제 추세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되겠지. 미분양도 줄어가고, 또 내년에 신생아 특례자금 대출도 새로 또 뭐 이 퍼센트대 엄청나게 낮은 이런 것도 이십칠조가 나온다 그러고, 건설 경기는 물론 업계 종사자 너무너무 힘들고 망하는 일이 많아진다 하니까 정부도 고민을 하고 있겠지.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우리가 바닥이고 이걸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옥이 아닐까. 지금까지가 이제는 반등하고 이제 올라가는 그 타이밍만 남지 않았겠는가. 뭐 dead cat bounce다 뭐라 그러는데 나는 이렇게 떨어졌다가 팍 올라가는 게 우리의 심리, 우리의 이제 자산 가치 더 이상 바닥 더 이상은 없다. 이제 이게 오히려 올라가는 이제 마지막 그 순간이 아닐까. 이때 우리가 멘탈 잘 붙잡고 가야 될 것 같고, 이제 정말 이, 삼 년만 존버하고 가자. 우리에게도 반드시 해뜰 날 온다라고 나는 생각해. 자, 이제 막잔 하자. 다시 한번 건강한 내 몸 잘 이제 나도 좀 감사해야 될 것 같고, 크게 또 아프지 않고 잘 자라고 있는 우리 집에 있는 두 아들내미, 또 든든한 와이프, 작지만 내 집에 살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하루가 되자. 자, 이 친구들, 자, 막잔하면서 자, 화이팅 하자. 우리 다시 한번 화이팅!